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거짓신인 생명수 가스라이팅 황홀감에 취한 척 부역자들. 네, 이제 불로우유가 조금 에, 언론에 두드려 맞고 진실이 막 드러나는 거죠. 네, 밀봉 그리고 멸균 살균. 그러니까 밀봉 뚜껑을 열어버리면 썩어버린다라는 것이 이 또 무더운 여름에는 금방 드러나게 돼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젠 또 생명수다 하면서 어, 자기들이 말한 천국에서 내린 물이다 하고 가스라이팅을 하는 거예요. 예, 그 자기가 우주만물 창조신이고 전지전능한 신이다 그러면서 천사님하고 물어봐요. 기가 막힙니다. 아주 뭐, 뭐 무당이 뭐 물어보는 것도 아니고 뭐 천사님 이 뭐 이, 예, 이 무슨 뭐 물이, 응? 이것이 뭐 지하 일 킬로미터에서부터 올라왔습니까? 아, 그렇다. 그 다음에 또 뭐 일 점 오 킬로미터, 뭐 이 킬로미터, 뭐 이 점 오 킬로미터 이러면서 천사한테 물어본다 하면서 가스라이팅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물이 뭐 세계에서 최고로 좋은 물이냐 뭐 하면서 그렇다 하면서 또 가스라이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정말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서 또 불로 우유, 또 이 불로 물, 응? 이 불로 수다 뭐 해가지고 이것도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부역자들은 또 미쳐나가는 거죠. 네, 그리고 이 지금 뭐 영성센터인지 영업센터인지 전국에 있는 보면은 이 불로 우유를 막 전시해 놓고 있는데 이거 전수조사해야 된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이 보건복지부 식약처 이 사람들 이거 국정조사해야 돼요. 이거 청문회 불러야 됩니다. 이거 청문회 불러가지고 당신들 뭔데, 어? 이거 유통기한 지난 우유 이거 위험하다라는 말 한마디 못하고 뻥끗 못하고 있느냐. 당신들 이거 국정조사에 다 불러야 돼요. 이거 청문회 불러야 됩니다. 그 대학교 총장 불러다가 당신들 이거 어, 얼마나 위험한데 이거 논문 위조범 나왔다 그랬는데 조치한 게 뭐였냐? 어? 국민을 위해서 조치한 게 뭐냐 도대체. 그리고 교육부 장관 불러야 됩니다. 이거. 그리고 양주 경찰서장 부르고 양주시장 부르고 경기북부경찰청장 부르고 경기도지사 불러가지고 이거 계속 신문해야 돼. 이거 왜, 왜 이러고 있느냐 도대체. 응? 이게 뭐냐 도대체. 그리고 이자가 지금 천사에게 물어봤다? 과학시대에 어, 천사님 뭐 이게 뭐 어, 지하 뭐, 응? 뭐 일 킬로미터에서 올라왔습니까? 아, 그렇다. 세계에서 좋은 가장 좋은 물입니까? 아, 그렇다. 이게 말이 되냐라는 거예요. 이게 이게 대선 세 번 나온 사람, 이게 정치꾼들 수준 보세요. 이게 정치꾼들 수준이 이거밖에 안 되니까 그냥 서로 그냥 가재는 개편이다 하고 있는 거예요. 가재는 개편. 그러니까 박지원이 아 뭐 민주당에는 어, 이 헛땡땡이 같은 에, 그런 정치인이 없다. 그냥 헛땡땡이는 그냥 <clears throat> 나오고 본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 그게 말입니까? 응? 이자 같은 경우에는 완전히 심판해야 할 대상이고 이자는 강력하게 국민들이 아주 지탄해야 할 대상인데 그런 자가 민주당에 없다? 그래서 아쉽다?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또다시 이제 이걸 가지고 이 생명수를 가지고 또 얼마나 또 국민들을 또 속여나가겠습니까? 이것도 아 이거 어? 종교시설 자기네 종교시설에서 온 불로수다 해가지고 또 그 어? 전국의 영성센터에다가 또 배치해놓고 또 사진 붙여놓고 이름 써놓고 또 이러, 이럴 텐데, 그럼 대한민국의 저 식약처라든지 또 보건복지부라든지 어 뭐 교육부라든지 정보통신부, 이 정보통신부도 이거 채널 어, 전광훈 목사 채널 다섯 개가 삭제됐다 그런 보도가 나왔는데 이자의 이 채널부터 검사를 해야 되는 거예요. 이자가 얼마나 많은 거짓말을 하고 있는가, 미신을 전파하고 있는가, 이런 걸 조사 안 하고 뭐 하냐라는 것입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이 부역자들은 아 이거 또 하나의 사업 아이템이 나왔구나 이래가지고 또 그냥 황홀에 취해 있고, 그 신도들은 또 아 이것도 가스라이팅 당했으니 이거 그냥 생각해봐도 알잖아요. 아니, 전지전능한 신이 천사님 이거 맞습니까? 하면서 손가락 가지고 테스트를 해? 저 사람이 저게 무당인가 아니면은 저게 진짜 우주만물 창조신인가? 그리고 본인이 우주만물 창조신이라 그러면서 그러면서 이병철 양자라고 거짓말을 해? 아니 사람의 양자가 대수야? 또 뭐 박정희 비선? 아니 쪽팔리지 않나? 우주만물 창조신이 인간의 비선이었다? 그 거짓말을 해가지고 법원에서 유죄를 받아? 또 우주만물 창조신한 자가 한 여성 정치인과 결혼하기로 했다 해가지고 감옥에 들어가? 이거 창피하지 않는가? 빨리 생각을 해야죠. 빨리. 이거 아니구나. 이자는 거짓말쟁이구나 라는 거를 빨리 캐치를 해야 되는데 이거 정말 심각한 문제입니다. 이거. 이거 내가 만약에 정치인이었으면은 저자는 그냥 바로 청문회에다 불러가지고 이 종교범죄 가중처벌법 입법 청문회 해가지고 저자 불러놓고 그냥 다 그냥 진짜 조져버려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정말 심각한 문제입니다.